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아멘.
아멘.
다음은 209장입니다. 209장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209장 드리시겠습니다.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이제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세상 죄길 버리고 생명길을 찾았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아멘.
아멘.
우리 김덕자 집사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세상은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우크라이나의 국민들은 참혹한 전쟁 속에서 추위와 굶주림으로 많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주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속히 이 전쟁이 멈추어서 평안한 안식처가 될 수 있도록 그곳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삶과 십자가를 생각하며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봉수 장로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실 때 성령께서 함께하셔 우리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